언제라도 완벽한 피사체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. 스무스하게 넘기고 싶은 순간. 아, 나도 광고 찍고 싶다. 아, 잘할 수 있는데. 커피. 음.
어, 선배님! 안녕하세요.
<coughs> 어, 혜리 씨 왔어.
안녕하세요. 네. 여기 어쩐 일이세요?
아, 배우라면은 이 커피 한 잔의 여유쯤은 <laughs> 즐길 줄 알아야 하지 않겠어? 나름? <laughs> 근데 여기 어쩐 일이야?
아, 저는 오늘 광고 찍으러 왔거든요.
아, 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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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, 광고! 와! 오, 잘 됐다! 오, 축하해! 야! 자자자, 앉아봐.
어.
와, 광고. <laughs> 역시, 야.
아, 다 선배님 덕분이죠. 선배님이 그때 환한 연기 알려주셔가지고 그거 보고 광고 들어온 거거든요.
그, 지난번 그, 내, 내가 한 거!
네네.
그 봐, 다 잘난 스승 덕에 그 혜리 씨가 덕을 보잖아. <laughs> 혜리 씨가 잘해낼 줄 알았어.
감사합니다.
근데 그, 무슨 광고야?
저 이번에 화장품 광고인데 클로즈업 씬이 많아서 표정 연습해오라고 했는데 안 그래도 지금 표정 연습 좀 할까 하거든요.
표정 연기. 이 배우의 기본 중에 기본이 표정 연기거든. 아, 그러면 이 연기의 신, 연신, 배건식 어떻게 한 수 가르쳐 줄까?
시간 되세요?
아이, 우리 혜리 씨가 도와달라면 없는 시간도 빼야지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그 오늘 촬영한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준비하자고.
아, 네.
아, 여기는 좀 사람이 좀 많다. 그러니까 저기 스튜디오 가서 조용히 내가 알려줄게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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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연기를 할 땐 있잖아. 아주 이게 익살스러워서 재면서 화장품이라고 해서 아니, 괜찮긴 뭐가 괜찮아.
아, 아니, 근데 괜찮은데 저 이제 곧 들어가야 될 거, 어머, 어머, 이제 곧 들어가야 되거든요, 저.
그게 이 표정 연기를 곧 그러니까 짧, 나 짧고 굵게 내가 알려준다니까. 섹시하면서 이쁘고 오 하면서도 그 눈빛 하나를 내가 아주 끈적끈적하게 내가 표현을 해줄게. 앉아봐, 혜리 씨.
아, 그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.
그, 아, 저 화장품 준비하지.
아, 네. 아, 근데 저 그냥 예쁜 표정만 연습해가면 돼요.
아, 나 혜리 씨 진짜 배우는 한 이 준비가 안 되어 있어. 혜리 씨는 이러면 안 돼요.
괜찮은데, 진짜.
실전도 리허설도 진짜 같이. 어? 내가 혜리 씨한테 가르쳐주기 위해서야. 자, 화장품 줘봐.
아, 저 진짜 그냥 표정, 표정만.
아니, 화장품 줘보라니까. 혜, 혜리 씨, 내가 왜 그러냐면은 혜리 씨가 찍는 화장품을 그 표정을 가르쳐주기 위해서. 줘봐, 줘봐. 이거를 내가 직접 바르고 느껴봐야지. 그러면서 내 몸이 아, 이게 어떤 기분이다라는 걸 느끼면서 딱 그래 느낌이 아, 이 표정이야! 이런 느낌이 왔을 때 내가 이걸 혜리 씨한테 알려줄 수가 있다고. 다 혜리 씨를 위한 거야. 내가 이거 바르고 오는 동안 핸드폰 보면서 표정 연기 아주 섹시하고 내가 너 잡아먹을 거야. 카메라를 잡아먹을 듯이! 어? 딱 하고 있으라고.
네.
금방 갔다 올게.
네.
I'll be back.
네.
자,
아씨, 그럴 필요까지 없는데 진짜. 되게 오버하시네.
섹시한 포즈를 위해서는 아, 아니야 아니야. 이런 자연스러움도 오히려 더 다 좋을 수가 있어. 그렇지. 지금 반대편도 어, 좋았어. 뭔가 부족해, 뭔가. 아, 그렇지. 그렇지. 화장의 완성은 입술. 입술. 아. 아. 완벽해. 어, 맞다. 우리 우리 혜리 씨한테 가야 되잖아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아, 나 진짜. 자, 화장실 가서 이걸 지워야 돼. 이거. 어, 이거 안 지워지면 안 되는데 이거. 어, 자. 아, 이거 지워.
아, 왜 이렇게 안 해?
혜리 씨! 아, 어디 갔지? 아, 분장한다고. 아, 아, 나도 광고 찍고 싶다고. 이, 이, 아. 아! <clears throat> 골드 히비스커스의 콜라겐을 그대로 전달하려면 아무것도 더하지 않아야 하니까. 아, 얼마나 잘해! 골드 히비스커스.
안녕하세요. 어머, 한참 찾았어요.
오, 다현씨, 어이구 오랜만이야. 우는 연기가 간단한 게 없어. 연기는 기본. 간단한 연기는 없는 거야.
음. 네.